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4월 16일 오전 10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법학 공부를 할 때는 조문을 선행학습하는 것이 기본서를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론이 되는데, 과거에는 이런 조문 선행학습 방법론이 없었습니다. 이거 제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개발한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거를 방법론을 제가 처음으로 제시한 거고, 과거에 뭐 법무사 시험은 물론이고 사법시험 공부하는 사람들도 조문을 선행학습해야 된다, 이걸 방법론으로 제시한 사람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조문 선행을 안 해도 합격할 때쯤 되면 어차피 조문은 달달달 된 수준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요즘 물어보면 그 뭐 조문 기본서 그 수십 번 읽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대답을 많이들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자기들 공부 경험에 조문을 미리 숙지하고 들어가가지고 기본서 읽는 그런 방법론을 한 번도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거 뭐 수십 번 읽다 보니까 저절로 머리에 당기던데, 그래서 합격했는데, 이렇게 대답은 해도 조문 먼저 공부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방법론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예, 일전에도 여기 보니까 유튜브에 누가 그 뭐 기본서 많이 읽다 보면 그거 저절로 그거 저 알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놨던데, 예, 그게 효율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자, 비유를 하기가 좀 힘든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조문을 미리 읽고 들어간다는 것은 연극을 감상하는 걸 비유로 들면, 예, 연극이 뭐 100시간짜리라고 합시다. 드라마가 100시간짜리인데, 자, 이걸 미리 읽고 100시간짜리 드라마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주제 파악이 다 돼 있는 겁니다. 줄거리가 다 내가 아는 상태에서 그걸 보는 겁니다. 근데 대본을 미리 읽지 않은 사람은 연극을 봐야 그게 주제가 뭔지 줄거리가 뭔지 보고 난 뒤에 압니다. 근데 복잡한 연극 같으면, 복잡한 줄거리 같으면, 예, 이거 보면서 하나하나 파악한다, 이거 굉장히 느립니다. 그 줄거리 파악하려면 한 두어 번 봐야 될지도 모릅니다. 서너 번 봐야 될지도 모르고. 근데 이걸 미리 읽어버리면 줄거리 파악이 다 된 상태고, 이제 한두 번 보면 아, 이거 이렇게 돌아간다고 했지, 예, 그걸 다 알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극에 대한 이해도가 대본을 미리 읽고 들어간 사람이 훨씬 더 이해가 빠른 겁니다.
예, 비유가 적절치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뭐 예를 들면 또 여행 같다. 예, 매우 넓은 곳을 여행을 하는데 지도도 안 보고 미리 안 보고 가가지고 막 다니면서 이것저것 보다가 내가 뭐가 뭔지 모르고 보고 지나왔는데 나중에 누가 야 그게 그거 아닌가 이러니까 그게 그거야 하고 다시 돌아가서 보고, 예, 그런 식으로 준비 없이 지도를 미리 보지 않고 여행하는 것과 마찬가지고, 근데 넓은 땅을 여행을 할 때 미리 지도를 보면 줄거리를 개요를 다 잡고 들어가잖아요. 미리 알고 들어가면 그 가보면 아 이게 남대문이었어? 아, 이게 남대문이야. 야 이게 종각이야. 그 미리 다 보고 왔잖아. 요새 뭐 외국인들 보니까 압구정 많이 가더만 압구정 그거 미리 듣고 와야지. 그 하나도 모르고 한국에 와가지고 남대문 갔다가 압구정 갔다가 여기저기 갖다 놓고 나중에 저녁에 와가지고 아 여러분들 오늘 그 오후 2시에 간 게 그게 압구정이고 저기 저 간 게 그래? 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다시 돌아가서 보고, 예, 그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안내서, 소개서를 조문선행학습이 시켜주는 거죠. 민법의 줄거리는 이거야 하고 1118조, 예, 한 50페이지 됩니까? 조문만 모아놓으면 그거 쫙쫙 몇 번 보고 그 다음에 지올림 민법 기본서 1700페이지 2000페이지 보러 들어가면 아 이게 조문 설명해 놓은 거야? 그거 다 알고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훨씬 빠른 겁니다. 그런 준비 없이 뭐가 뭔지도 모르고 막 그냥 10번 20번 읽다 보니까 이거 조문 설명하는 것이었어? 나중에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가 효율적으로 안 되는 겁니다. 합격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 예, 그 2000페이지 몇 번씩 읽고 야 이게 조문 설명하는 거야? 나중에 깨달을 바에야 미리 깨닫고 아 이게 조문 설명하는 거라고 하더라. 아, 그러면 조문 달달하고 들어가는 게 100번 유리하네. 당연하죠. 그게 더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근데 과거에 이런 조문선행학습법을 예, 배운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사시합격자, 법무사 합격자 중에도 나중에 하고 보니까 나는 조문 다 한다 이런 상태가 된 거지. 야 이거 조문 어차피 나중에 다 알게 되는 거니까 미리 숙지하고 들어가서 예, 그걸 설명해 놓은 주제 파악을 미리 해놓고 들어가서 그걸 설명해 놓은 기본서를 읽는 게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이런 방법론을 제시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었다 이거요. 조원봉이가 처음입니다. 공개적으로 이걸 방법론을 밝힌 거는. 뭐 과거에 뭐 그런 사람 그런 건 들어봤어요. 사시 빨리 합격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학교에서 무슨 뭐 맨날 법전만 들고 조문만 달달달 읽고 다니더만은 빨리 합격하더라. 그 개인적인 그런 돌출적인 뭡니까 특수한 사람들은 존재했어요. 그러나 대중적인 방법론으로 야 조문 먼저 읽어라. 3번 4번 읽고 5번 읽으면 더 좋고 그렇게 들어가는 게 기본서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이다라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방법론으로, 대중적 방법론으로 제시한 사람은 조원봉이가 처음이다 이거요. 양창수 교수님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 사람도 양창수 천재죠. 천재적입니다. 대가입니다. 이 사람도 공부하면서 조문이 중요하다는 거는 알아. 이분도. 그래서 민법 입문에서 법학 공부에, 민법 공부의 출발점은 법전이다. 법전에서 출발해라. 기본서는 조문 해설서에 불과하다. 이렇게 점잖게 말은 했어도 조원봉이처럼 스피커 들고 나와가지고 야, 조문부터 네댓 번 읽고 들어가라, 세네 번 읽고 들어가라, 그게 훨씬 빠르다, 이렇게 떠들지는 않았죠. 그러니까 조원봉이가 대한민국 최초의 조문선행학습 법학 공부 방법론을 제시한 거고, 사시 어떤 분이 사시 수석 합격했는데 고등민법 딱 보고 야, 이거 천재적이다, 천재적 발상이다, 이거에 공감을 했답니다. 그 양반은 주제 파악이 돼 있는 거죠. 사시 수석할 정도니까 주제 파악이 돼 있으니까 그렇지, 그게 조문 해설서지. 공부 다 하고 보면 이거 맞잖아요. 대법관들한테 물어보세요. 판사들한테 물어보세요. 기본서가 조문 해설서입니까? 뭡니까? 예. 기본서를 읽고 정리해 놓은 게 조문이 아니고 조문을 보고 그걸 풀어 설명한 게 기본서라고. 그러면 주제 파악 달달달 미리 하고 들어가면 100번 더 효율적이지. 연극대본을 미리 읽고 보면 연극 이해가 빠르지. 여행 지도를 미리 보고 들어가면 여행지에 가서 이 물건 저 물건 구경할 때 이해가 빠른 거지. 그 원리를 대한민국에서 조원봉이가 최초로 밝혔다 이거요. 공개적으로 밝히기는 최초다. 예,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